자, 로비에서 딱 들어가 보면 오, 완전 호텔 같은데요? 여기가 호텔이 있어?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은 송도 아파트로 여러분들과 여행을 한번 떠나볼 건데요. 떠나기 전에 복마마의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아마 그러면 복이 들어올 거예요. <laughs> 자, 한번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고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인천 송도에 와, 지금 보시는 것처럼 60층 고층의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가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 이제 아파트라고 정문에서 지금 바라보는 곳에서 촬영을 지금 해서 보여드리는데요. 와, 고개를 번쩍 들어야지 지금 보이는 그런 물건입니다. 정문에서 들어오면 어린이집이 지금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두 개 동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999세대, 1000세대 가까운 물건입니다. 그래서 가구 수는 굉장히 많은 편이신 거죠, 지금. 조경이라든지 마당을 지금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사용 승인일이 2015년도 한 11년 차 된 물건입니다. 그래서 준신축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고 11년 됐으니까 이 정도면은 뭐 준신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주변 환경도 너무 깨끗하죠. 예, 도서관도 있고 또 2층에는 또 골프클럽도 있고 시니어 클럽, 노인정이죠. 예, <laughs> 그 다음에 피트니스 클럽도 있고 또 주민 또 회의실도 있고 게스트하우스까지 있네요. 야, 여기서 지금 아래에서 위에를 이렇게 쳐다보니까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정말 높은 그런 건물입니다. 자, 로비에서 딱 들어가 보면 오, 완전 호텔 같은데요? 오, 자재도 굉장히 고급 자재를 썼고요. 저 우편물 같은 경우에도 좀 보이죠? 우편물들이. 보시면 경비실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요. 호텔 로비처럼 보시면 전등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로비를 아주 멋있게 꾸며놨네요. 올라가는 계단도 호텔 같아요. 굉장히 멋있다. 나 이거 낙찰받을래. 엘리베이터도 지금 3대나 있고, 오, 4대씩이나 있어서 8대가 총 있어요. 와, 장난 아닌데. 이거 호텔이지, 이게 무슨 아파트야. 엘리베이터도 완전히 그냥 호텔식이 호텔식. 아무래도 이제 푸르지오에서 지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고급 자재를 썼고요. 거의 호텔처럼 지은 것 같아요. 와, 끝내준다. 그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보시면 이제 복도 이제 내부인데요. 굉장히 널찍한 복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개방감이 확실하게 있고요. 널찍널찍해서 집집마다 이렇게 따닥따닥 붙은 느낌이 아니어서 아무래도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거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 층에 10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1호, 2호, 3호, 4호 해가지고 10호까지 해서 한 층마다 10세대가 있으니까 거의 호텔 분위기예요. 이거 완전. 이제 해당 물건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옆에 대리석이나 이런 것도 너무 고급스럽게 자재도 그렇고 문도, 현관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아주 뭐 준신축처럼 깨끗한 양호한 상태로 지금 다 보입니다. 아마 여기에는 지금 임차 내역이 없고 주인이 지금 거주하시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방이 3개, 또 화장실 2개, 이 36평 아파트의 내부 구조를 지금 제가 사진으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안방, 작은 방 2개가 있고요. 드레스룸, 베란다.
복마마와 함께 경매 공부 시작하시겠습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방향이 남향이면 참 좋은데 북동향이에요. 그래서 일정 시간만 좀 햇빛이 들어오는 그런 이제 층이긴 한데, 보시면은 이 아파트 자체가 워낙에 고층인데다가 주변에는 이 아파트만큼 높은 게 없다 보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확 터져 있는 느낌이에요. 또 해당 물건이 경매 나온 물건이 10층이고 이러다 보니까 뭐 답답하거나 또 햇빛이 뭐 전혀 안 들어오거나 그늘지거나 그런 모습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물건에 대해서 제가 특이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이 아파트 안에 호텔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로비가 제가 호텔 같다고 했잖아요. 이제 사실적으로 여기는 호텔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 같이 거주하지 않고 호텔에 머물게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아파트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특이하죠. 그리고 지금 지하 주차장에 제가 왔는데 지하 주차장도 색깔도 노란색, 초록색으로 뭔가 되게 산뜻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텔과 오피스가 같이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주차 공간도 꽤 여유롭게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물건의 장점을 좀 하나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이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지하철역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엄청난 장점이거든요. 바로 그 역이 어떤 역이냐? 예, 송도에서 가장 유명한 센트럴파크 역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파트가 지금 말하자면 지하철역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호텔과 오피스와 아파트가 결합이 된 정말 누구나 꿈꾸는 송도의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물건이 장점이 지하철역도 있고 호텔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장점이기도 하지만 지금 가장 장점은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떨어져 있다는 거죠. 자, 이 물건에 대해서 오늘 권리 분석을 좀 해드릴 텐데요. 자, 오늘 너무 좋은 물건이네요. 내가 받을 거야. <laughs> 2024 타경 505001입니다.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2025년 3월 24일 날 입찰일입니다. 여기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있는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입니다. 지금 보시면 토지는 면적이 4.22평입니다. 자, 36평 아파트치고는 토지 면적이 적어요. 이 부분이 조금 단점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아파트가 60층으로 되어 있는 세대수가 엄청 많은 아파트잖아요. 그리고 호텔과 오피스가 또 다 같이 있다 보니까 토지의 지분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상복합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의 전용 면적은 25.70입니다. 그래서 서비스 면적까지 해서 36평 아파트로 지금 분양 평수는 되어 있고요.
최초의 그 감정가는 7억 8,500이고요. 지금은 30% 떨어진 가격에 5억 4,950만 원에 3월 24일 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임차인 현황을 이 물건을 조사를 해본 결과는요. 예, 임차인은 없고 주인이 거주하는 걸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명도는 어렵지 않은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의 건너편에는 또 상가가 이렇게 1층, 2층으로 나눠져서 굉장히 크게 상가가 형성돼 있어서요. 인프라는 좀 들어와 있긴 한데 보시는 것처럼 사람이 그렇게 많이 다니지 않고 좀 깔끔하기도 하지만 조금 한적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쓸쓸한 분위기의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예, 바로 그 앞에 상가가 좀 있어서 사용하시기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송도 센트럴파크가 바로 옆에 있고요. 이제 센트럴파크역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깝게 있습니다. 여기 집 앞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호수가 굉장히 크게 있는데요. 이 호수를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센트럴파크 공원을 끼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그 다음에 포스트코까지 도보로 한 9분 정도이기 때문에 뭐 걸어서 충분히 다니실 수 있고요. 여기 앞에 바로 이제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지하철도 이용하실 수 있고 집 앞에 이렇게 광역버스라든지 이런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가 전용 또 화장실도 따로 있네요. 상가 전용 화장실은 1층에 따로 있고 또 쓰레기 버리는 곳도 따로 있고 또 1층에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도 따로 있어서 약간 상가 쪽과 아파트가 이제 분리가 되는 걸로 되어 있어서 생활하시는 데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주거분들은 1층에 가게들이 쭈루룩 있는데 비어 있는 곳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아무래도 2015년에 지었던 물건이라 그때만 해도 상가를 굉장히 많이 지었거든요. 현재는 아마 공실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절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1층의 상가들은 보시면 이제 편의점부터 빵집, 네, 그 다음에 미용실, 학생들, 학원도 있고요. 앞에 이제 포스코 빌딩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가보시면 부영 빌딩이랑 포스코 빌딩이 코앞에 지금 자리하고 있네요. 여기 이제 현재 시세가를 제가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요. 최근에 25년 1월 달에 36평 같은 평수가 8억 1,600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31층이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은 평수가 2024년 12월 달에 39층이 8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파트의 최고가는 11억까지 갔었던 아파트인데요. 지금 거의 반토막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죠. 경매로는. 여기는 해당 물건은 지금 10층이다 보니까 감정가가 7억 8,600에 나왔기 때문에 뭐 비슷한 금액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경매로는 지금 한번 유찰이 돼서 5억 4천대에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시세보다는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매매가로는 이제 한 3분의 1 정도가 가격이 떨어진 거고요. 경매가로는 지금 한 절반까지 떨어진 금액에 입찰을 하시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좋은 가격에 정말 경매로 장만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송도의 이 아파트 어떤 호재가 있냐 하면 2030년을 개통을 목표로 해가지고요. 수도권 급행철도 GTX B 노선이 이제 개통되는 구역입니다. 그래서 인천대 입구부터 남양주 마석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센트럴파크역, 그다음에 인천대 입구역을 지하철로 한정거장입니다. 입주민들한테 호갱노노라든지 이런 곳을 통해서 한번 이분들의 입장을 한번 봤는데요. 여기 아파트가 view도 좋고 또 전철역하고 바로 연결돼 있어서 이동 시에도 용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센트럴파크도 있어서 산책하기에 매우 좋다. 장점에 대해서 엄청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도 장점이 굉장히 많은 그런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생활하기에 편의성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주변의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인프라도 나쁘지 않고,
경매 공부 어떻게 하냐고? 걱정 말고 복마마만 따라와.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거나 이쪽 근처를 좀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막 낙찰받고 싶을 정도로 물건이 아주 좋네요. 제 생각에는 이 물건을 투자용으로도 좋고요. 이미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물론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특별한 곳을 빼놓고는 가격이 전부 다 지금 하락세를 모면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가 어쩌면 여러분들한테 투자라든지 실거주할 때 가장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 물건은 거주용으로도 너무 좋고요. 세를 놓는다고 해도 세도 아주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입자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를 갖추고 있는 아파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나 월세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나갈 수밖에 없는 물건이라서 이 물건은 선택을 하신다면 후회는 정말 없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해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으셔서 여러분들의 목표, 또 꿈 이런 것들을 이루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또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임장여행을 한번 복마마와 떠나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눈치 보지 말고 즐겨봐. 우리.